당기순이익의 증감액은 결국 손익계산서에 반영되는 금액을 의미하는 거죠. 매도가능증권은 평가손익에 대해서 어디에 반영됩니까? 자본에 반영되죠. 따라서 이것은 당기순이익의 증감액에 반영되지 않아요. 근데 당기매입증권은 지금 결산일 공정가치가 330만원, 장부금액이 300만원, 결국 얼마 올랐어요? 30만원 올랐죠. 따라서 당기손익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평가손익은 30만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투자부동산의 처분금액이에요. 처분손익은 영업의 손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분손익은 손익계산서에 반영되는 거예요. 따라서 처분가액은 얼마? 880만원, 장부금액은 900만원, 결국 20만원 손해봤네요. 최종적으로 당기순이익의 증감액은 10만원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